아.
멋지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그만 체크하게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원래 아 제가 원래 오늘은 좀 그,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좀 있었는데 꽤나 많은 좀 후회를 하고 있네. 퇴근한다고? 이 새끼들. 얘들아 퇴근해라. 자, 오랜만에 돌아온 버거킹은 아니고 버거킹 신메뉴 좀 아 그만해. 맨날 햄버거 먹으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잖아. 아니 신제품이 나왔대요 버거킹에. 그래서 이거 좀 넘어갈 수 없잖아. 음... 이거 드머 브랜드 신상품 약간 요런 느낌? 네. 아, 나 오늘 어제 잠을 푹 자가지고 기분이 <laughs> 너무 좋네 오늘. 아, 오랜만에 제가 요즘 들어 제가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근데 오늘 어제 제가 오늘 오, 오늘이라고 해야 되나? 어제 잠을 잘 잤다 해야 돼? 오늘이라고 오늘 일어난 거면 이거 약간 그 파르마의 법칙? 그거 마냥 좀 우리가 풀어나가야 할 숙제 같은데? 아, 장갑도 좀 끼고. 아! 이런 날 있지 않아요? 잠 맨날 잘 못 자다가 한번 푹 자면 진짜 컨디션 뒤지는 거? 몰라? 자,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먼저 싹싹 먹어보도록 할까요? 치즈볼. 버거킹 치즈볼 맛있었나? 좀 약간 성, 교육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이거 맛있더라, 이거. 너겟 윙? 이거 이름이 뭐더라? 음. 바삭킹이야, 이게? 음, 진짜 바삭하다. 아, 또 이런 시간에 이렇게 사백 분이나 또 들어와 주셔가지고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버거킹에서 감자튀김 시킬 때 이거 트러플 치즈 후라이? 이거 맛있어요. 음.
유리 오천구백 원.
아, 규리님 오천구백 원 너무 고마워요. 잘 지냈어? 누구지? 자, 너게, 아, 너게킹 진짜 소스가 안 왔다니까 이거 근데? 음, 똥탱탱탱탱? 진짜 안 왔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트러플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
햄버거 이제 먹을게. 야, 기네스라 그런지 이거 빵이 아주 시꺼먼 게 그냥. 자, 요런, 요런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베이컨, 진짜 통베이컨 들어가 있는데? 비주얼 좀 괜찮죠? 자, 한번 먹어볼까요? 통베이컨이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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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는데요? 베이컨이 그 막 짠 베이컨이 아니라 영국식 베이컨 알아요? 좀 두꺼운 거? 음, 그런 느낌인데? 베이컨 단면을 좀 보여드리자면 베이컨 단면 요런, 요런 느낌. 음. 버거킹 요즘 좀 일 잘하지 않아? 그 기네스 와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네스 와퍼에 들어가는 그 소스가 있거든요. 그거에다가 이제 통베이컨 들어간 그런 느낌인데 맛있어요. 근데 이 빵이 뭐 이렇게 희마리가 없냐? 응? 이건 좀 문제가 있어. <laughs> 어, 이게 좀 짜증나요. 음, <laughs> 희마리가 없어 이게. 이 베이컨만 따로 먹으니까 딱 느껴지는데 훈제 향이 나요. 이게 좀 싫어 나는. 음. 이게 아무래도 소스도 좀 많고 그래가지고 빵이 좀 희마리가 없네. 아니, 소스 매운맛 전혀 없어요. 일도 없어요. 음. 근데 요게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매콤한 소스가 들어가면 진짜 맛있을 것 같거든요. 예전에 그 고추장 불고기 버거였나? 거기 들어가는 소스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맛있다. 그러니까 이게 고추장 맛이 진짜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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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이. <clears throat> 베이컨이 좀 뻑뻑한 편이네. 음. 근데 여러분 베이컨 드실 때 약간 미국식 베이컨은 엄청 그, 아, 손성현님 오천구백 원으로 베이컨 얘기 쉴드 감사드립니다.
손성현 오천구백 원짤 버거서 보기 좋아 드머 자주.
고맙습니다. 얘 낀 거 빼고 꼈어? 어. <laughs> 으이. 민망하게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후원으로 얘기를 해야지. 으이. 헤헷. 하... 이게 좀 싫다 이거지 나는. 어. <laughs> 이걸 좀 빨리 먹어야 돼. 여러분은 내가 궁금한 거 있어요. 햄버거 드실 때 이런 식으로 시키잖아. 그러면 햄버거 먹으면서 막 이것도 먹고 감자튀김 먹고 이래? 아니면 햄버거 먼저 다 클리어 해놓고 이걸 먹어요? 아니면 반대로 사이드 다 먹고 햄버거를 먹어? 나 이거 좀 궁금했어 예전부터. 약간 그거잖아 이게. 순댓국 시켜놓고 건더기 다 먹고 밥 말아 먹느냐, 아니면 처음부터 밥 말아서 순댓국 같이 먹느냐, 약간 이런 느낌? 저 같은 경우는 햄버거 다 먹고 먹는 타입이거든요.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 사이드, 혼자 먹으면 버거? 아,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 다른 사람이 으이, 다른 사람이 사이드 먼저 먹어버리니까. 미안. 이번 햄버거 재구매 의사? 맛있긴 한데 일단 베이컨이 너무 뻑뻑하고요. 너무 다 흘려. 통베이컨이 진짜 전 좀 기름기 많고 되게 촉촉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뻑뻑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롯데리아 내일 신메뉴 나온다고? 아... <laughs> 요즘 너무 햄버거 먹는데 내일 롯데리아가 신메뉴 나온다 한들 좀 나중에 먹을게요. 어우, 너무 햄버거만 먹어가지고. 얼마 전에 노브랜드 먹었잖아요. 노브랜드가 진짜 추천만, 추천라면이야. 야. 어, 노브랜드 진짜 맛있었어. 울지마 바보야. 오늘 먹어보니까 딱 요 정도가 그냥 제 일 인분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냥 기분 좋게 배부른 정도? 배 살짝 차는 정도? 뭔지 알아! <coughs> 목이 갑자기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먹는 습관인데, 제가 먹을 때 봐봐요. 이걸 먹는다 치면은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그냥 이게 습관이야. 고쳐야 돼. 이렇게 빨아들이면서 먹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각, 자주 이렇게 사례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케찹이랑 머스타드 진짜 안 왔어. 마이너스 삼 점이야 버거킹.
어, 완전 깔끔하게 다 먹었네. 이게 무슨 백이십구.
너겟 본연의 맛을 즐기시는군요. 멋지십니다.
어, 깔끔해. 어, 깔끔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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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기분 좋지? <laughs> 자, 여러분, 따라리! <laughs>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버거킹에서 나온 신메뉴 이름 뭐였어? 기네스 통베이컨 와퍼? 먹어봤는데요. 어, 일단 뭐 통베이컨 진짜, 진짜 근데 사진이랑 비슷하게 통베이컨이 들어있고 맛있었는데, 뭐 소스 맛도 그 기네스 와퍼 특유의 소스가 맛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 통베이컨이 좀 뻑뻑했어요. 뻑뻑뻑뻑뻑뻑뻑뻑. 그래가지고 뭐 저는 뭐 재구매 의사는 좀 없고, 예, 근데 그래도 오늘 뭐 딱 그냥 어, 어, 잘 먹었다 이 정도. 예, 저 아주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고 잠도 푹 잘 잤고 컨디션이 아주 그냥 으, 알지? 자, 아무튼 조만간 또 신메뉴 나온 거 찾아뵙고, 예, 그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 지금 이른 시간인데 퇴근 시간, 태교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Wild, wild love.